당뇨병은 당뇨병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합병증이 문제라는 건데요. 그 합병증은 혈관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혈관이 없는 곳은 머리털, 손톱, 발톱 이런 것뿐이 없으니까 결국 온몸에 합병증이 일어나는 게 당뇨병이고, 이런 당뇨병 환자들이 우리나라에서 급증하는 이유가 뭐냐? 중요한 거는 음식에 문제가 있습니다. 많은 연구 결과와 사례들을 보면 당뇨인 사람들도 식생활만 조절을 잘하면 약을 줄일 수도 있고요. 정상까지 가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거든요. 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특히 추천하는 음식이 있다면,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세브란스 내분비내과 안철우 교수입니다. 당뇨병은 당뇨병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합병증이 문제라는 건데요. 그 합병증은 혈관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미세혈관 합병증이라는 것은 망막증, 신경병증, 신장의 합병증이 와서 투석하게 되고 아주 무섭고 끔찍한 일이죠. 뇌혈관, 심장혈관, 다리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다리가 썩고 자르게 되는 당뇨병 팔, 이런 것들을 대혈관 합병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혈관이 없는 곳은 머리털, 손톱, 발톱 이런 것뿐이 없으니까 결국 온몸에 머리에서 발끝까지 합병증이 일어나는 게 당뇨병이고, 그래서 당뇨병이 무서운 질환이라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런 당뇨병 환자들이 우리나라에서 급증하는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능이 서양인에 비해서 60에서 70% 정도뿐이 안 된다는 거죠. 인슐린을 분비하는 능력이 체질적으로 부족한데, 더 중요한 거는 음식에 문제가 있습니다. 탕후루라든지 달고나 커피, 두바이 초콜릿이니 굉장히 단 음식들의 유혹이 범람하고 있는데요. 췌장의 인슐린 분비 능력과 맞물려서 우리나라에서 당뇨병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뇨병하고 당뇨 전 단계의 기준은 명확합니다. 공복 혈당이 100 이하는 정상이라고 그러고요. 126은 당뇨병이라고 그러고, 식후 혈당 기준으로 볼 때 140 이하는 정상, 200 이상이면 당뇨병이라고 그럽니다. 당화 혈색소라고 3개월간의 평균 혈당 수치가 있는데요. 5.7% 이하는 정상, 6.5% 이상이면 당뇨병인데, 그 중간에 걸려있는 사람들은 당뇨 전 단계, 당뇨병의 예비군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당뇨 환자들은 보통 우리나라에서 추산하기로는 430만 명이 있고요. 당뇨 전 단계 환자는 780만 명이 있습니다. 훨씬 더 많고요. 이 당뇨 전 단계라는 것은 당뇨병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또 당뇨 전 단계도 두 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는 공복 혈당이 100에서 110 사이, 2단계는 110에서 126 사이인데요. 2단계의 당뇨 전 단계는 당뇨병은 아니더라도 이미 합병증을 갖고 있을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당뇨병이라고 진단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방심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치료하지 않고 특별한 약이 없기 때문에 방치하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당뇨병보다 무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연구 결과와 사례들을 보면 당뇨인 사람들도 식생활만 조절을 잘하면 약을 줄일 수도 있고요, 당뇨 전 단계도 될 수 있고요, 정상까지 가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거든요. 식생활이라는 것은 몇 가지의 시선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첫째, 어떤 식사를 먹느냐, 내가 먹고 있는 식사 중에 설탕의 함유량은 어느 정도 되는가, 이런 것들을 봐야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조리 방법, 예를 들면 삶아 먹는지 구워 먹는지 튀겨 먹는지에 따라서 설탕에 대한 중독성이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또 세 번째는 식사의 순서가 중요합니다. 요즘 거꾸로 식사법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밥을 먼저 먹느냐, 아니면 고기를 먼저 먹느냐, 아니면 채소를 먼저 먹느냐, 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비율, 이런 것들을 식성에 맞게 건강하게 잘 레시피를 갖게 된다면 당뇨병을 예방할 수도 있고요. 당뇨 전 단계 환자들이 당뇨로 가지 않을 수도 있고, 당뇨병 환자라 하더라도 당뇨 조절이 잘 돼서 약을 줄이거나 전 단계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식에 대해서 칼로리를 적게 먹고 음식의 양을 줄이고 뭐 이런 걸 생각했는데, 사실 같은 칼로리라도 쉽게 혈당이 빨리 올라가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우리가 당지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결국은 이제 올라가는 총합은 같다 하더라도 단위 시간 사이에 얼마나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가, 이게 더 문제가 되는 거죠. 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특히 추천하는 음식이 있다면 토마토, 계란, 고구마 이런 것들이 당뇨병 환자한테 추천할 수 있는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이제 고구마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달기 때문에 감자는 먹더라도 고구마는 먹지 말라고 하지만, 고구마가 갖고 있는 당지수가 낮기 때문에 포만감도 줄 수 있고, 고구마가 갖고 있는 탄수화물은 당뇨병 환자들이 적당히 먹게 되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계란에 있는 단백질들은 하루에 2개 이하로 먹으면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고 그 단백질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두부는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파이토에스트로겐이라고 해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인데요. 갱년기 여성들의 단백질의 공급처이자 갱년기 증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으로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음식들이 다 조리법과 관련이 있어서 이 당지수가 변하고 설탕 중독이 되고 안 되고가 결정될 수 있거든요. 당지수가 높은 순서대로 얘기하면 일단은 고구마 튀김, 두 번째는 고구마를 구워 먹는 거, 세 번째는 고구마를 쪄 먹는 거, 그 다음에 고구마를 생으로 먹는 게 있거든요. 같은 음식이라 하더라도 조리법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음식이라도 어떻게 더 좋게 조리하는 게 중요하겠죠. 계란도 삶아 먹는 거하고 계란 후라이를 하는 거하고 계란을 스크램블 하는 거하고 그 조리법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계란 후라이가 계란을 스크램블 한 것보다는 당지수가 높아지게 되고요. 또 계란을 갖다가 삶아 먹는 게 더 당지수가 낮아지기 때문에 좋은 음식을 먹고 조리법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당뇨 밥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에 대해서 균형 잡혀서 드셔야 되는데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드시면 안 된다는 것을 첫 번째. 두 번째는 전체적인 칼로리가 또 중요합니다. 아무리 균형이 잡혔다 하더라도 칼로리가 많아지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그것을 처리할 능력이 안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당지수가 낮은 음식으로 조성하라. 네 번째는 항상 좋은 음식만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당지수를 가급적이면 낮춰주는 야채나 미역, 해조류 이런 것들을 갖다가 드시게 되면 훌륭한 당뇨 밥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다섯 번째는 식사의 정규성을 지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간헐적 단식을 한다든지 일일 일식을 한다든지 그러지 마시고 하루에 세 끼를 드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 이유는 아침에 음식을 드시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호르몬의 정밀 시계를 맞춰놓고 세팅하는 게 중요하고, 그런 호르몬의 정밀 시계의 메커니즘이 잘 조절이 돼야 설탕 중독으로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5가지의 규칙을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식사의 정규성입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침에 토마토와 계란과 요거트와 견과류라도 꼭 먹으시고 또 일정한 시간에 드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호르몬의 리듬을 항상 유지하는 게 안 좋은 음식을 먹었을 때 거기서 나오는 호르몬의 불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설탕 중독이라는 것은 호르몬 불균형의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입니다. 호르몬이 불균형해지면 자꾸 이제 단 거를 찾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단 거가 또 땡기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또 거기에 의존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식사의 정규성을 당뇨병의 5가지 규칙 중에 가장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탄수화물을 할 때 우리가 가장 생각나는 게 흰쌀밥이라든지 흰빵, 밀가루 음식, 300의 음식이라고 하거든요. 세 가지의 하얀 음식들, 그런 것들은 지양을 해야 됩니다. 가급적이면 흰쌀밥 대신은 잡곡밥 같은 걸 드시는 게 좋겠고, 짠 음식이 실제적으로 혈당도 올립니다. 나트륨도 포도당처럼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달고 짠 게 안 좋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꽤 짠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나트륨 섭취량이 서양인의 2배, 3배 되거든요. 그런 음식의 대표적인 것이 국입니다. 국을 밥상에 올리지 않는 게 좋겠고, 올렸다 하더라도 국은 떠먹는 정도, 국을 말아 먹거나 그러지 말고 찌개 역시 또 짜서 좋지 않고, 김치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니죠. 채소고 유산균도 있고 발효 음식이긴 한데 짠 김치는 좀 지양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런 음식들은 눈에 보이면 또 먹게 되니까 가급적은 피하고, 대신에 나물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많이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한 끼 식사를 할 때 2가지 이상의 나물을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채소를 먹을 때 또 가장 문제는 칼륨이 높아지는 게 문제거든요. 나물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 있는 채소고, 들기름이나 참기름으로 이렇게 버물려서 오메가3나 오메가6가 풍부한 음식이기 때문에 가급적 밀가루 음식은 피하고 국이나 찌개는 피하고 대신에 나물이나 멸치볶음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나물 중에서도 뭐 시금치라든지 이런 것들은 칼슘이 많은 나물이지 않습니까? 버섯 같은 경우도 비타민 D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밑반찬으로 드시게 되면 많은 영양소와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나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영양 불균형이 돼서 살이 빠지거든요. 대표적으로 예전에 황제 다이어트라든지 케토 다이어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한 가지의 영양소만 그냥 드시게 되면은 균형이 안 잡히니까 체중이 빠지는 거는 부작용인 거죠. 균형이 안 잡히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채식을 하더라도 결국은 다 다시 당으로 바뀌게 되고요. 저탄고지를 한다고 그래서 탄수화물을 안 먹고 지방과 단백질을 먹게 되면 단백질도 결국은 다 나중에는 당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당분과 탄수화물과 지방과 단백질의 균형을 잘 유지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동의 종류는 크게는 스트레칭이 있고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이 있는데요. 각각의 운동이 사실은 지향점이 틀립니다. 당뇨병을 우리가 뱃살 지방과 허벅지 근육의 투쟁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뱃살 지방은 많으면 많을수록 당뇨병이 생기고요. 허벅지 근육은 많으면 많을수록 당뇨병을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이런 근력 운동의 목적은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고, 유산소 운동은 칼로리를 소모하기 위해서고, 스트레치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기 위한 거니, 운동도 역시 균형 잡힌 운동이 중요한데요. 자기 스스로 운동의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운동은 20분 정도 해야지만 효과가 있거든요. 오늘은 유산소 운동을 한 40분 정도 하고, 마지막에는 스트레칭 운동을 하고, 또 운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운동의 시간입니다. 일주일에 당뇨 환자들은 150분은 운동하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150분을 한꺼번에 운동하면 안 되고 나눠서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일주일에 5번을 운동을 하려고 생각하면 최소 한 번 운동 세션에 30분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근력 운동은 이틀에 한 번씩 하는 게 좋습니다. 근육이 한번 스트레칭 됐다가 쉬었다가 그 쉬는 시간에 근육량이 형성되거든요. 어떤 운동은 대표적으로 근력 운동이다, 어떤 운동은 유산소 운동이다, 이런 건 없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먼저 선택을 하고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과 이런 요소들을 강조해서 나만의 운동 프로그램을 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뇨병이라는 게 소변에서 당이 나온다는 것인데요. 실제로는 그 말은 틀린 겁니다. 소변에서 당이 나오려고 하면 혈당이 180 이상 돼야 되거든요. 당뇨 진단이 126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소변에서 당이 나오기 이전에 이미 혈액 속에 포도당이 높은 병이 당혈병이거든요. 결국은 본질이 이 혈액 속에 포도당이 많아지는 병인데요. 그 많아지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췌장에서 인슐린이 안 나와서 그럴 수도 있고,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이 생겨서 그럴 수도 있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코티졸 호르몬이 올라가면 혈당이 올라가고요. 근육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부족해도 혈당이 올라가고, 나이가 들어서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는 갱년기가 돼도 혈당이 올라갑니다. 결국은 당뇨병을 일으키는 원인은 크게 보면은 8가지의 이유에서 생길 수가 있거든요.
단지 혈당만 높다고 해서 당뇨병이라 할 게 아니라 어떠한 이유로 혈당이 높아지는지를 찾아야 되는 거죠. 당뇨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8가지의 호르몬에 대한 문제 때문에 생긴다는 것을 인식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게 무엇일까를 생각해야 되는데, 저는 세 가지를 꼽습니다. 첫째는 스트레스, 두 번째는 운동 부족, 세 번째는 식생활의 문제를 더 꼽고 싶습니다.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삼겹살 하나 먹고 칼로리를 소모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운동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기왕이면 가장 빠른 지름길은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식사에 관심을 갖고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식생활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